저기요.
어? 뭐야? 레슨이라며.
짜잔.
아니, 아, 나 근데 나 진짜 무서웠어. 아! 아, <laughs> 나 진짜 무서웠어. 영상 꺼봐. 어, 영화야, 앉아. 어, 지갑이네.
이게 뭐야? 어, 지갑이네.
아, 진짜.
아, 진짜.
아, 지갑 또 잃어버리면 어떡해?
잃어버리면 어떡해?
잃어버리면 어떡해? 아, 근데 너무, 너무, 나한테 너무 큰 명품을 준 거 아니야?
응?
이거 어떻게 들고 다녀? 어, 이거 못 열겠어, 근데.
왜?
어, 이거. 아, 나 핸드, 어, 나 핸드크림 바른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이거 비닐 벗겨야지, 비닐. 응. 비닐 벗겨봐, 이거.
안 벗기면 안 돼?
우와.
아니, 이런 걸 주면 어떡해.
아니, 이런 거 주면 어떡해. 어?
어, 안 돼.
줘야지. <laughs>
못 맞히겠단 말이야.
쟤 근데 그거 알아?
뭔데?
쟤 지금 야근하고 있다. 그럴 수 없어.
아, 진짜 언제까지 찍을 건데? 아, 이거 어떻게 들고 다녀? 이거 여기에다 담아서 들고 다녀야겠다. 어때?
그게 뭐야?
어?
그게 왜 다시 넣어?